그러는데 어떻게 됐나 봐봐.
어, 무슨 커피 색깔이 이러냐. 아, 맞다. 깜빡하고 프림만 네 숟가락을 넣었다.
설탕 안 넣었어.
아유, 어쩐지 하얗더라.
하얀. 응.
우리 할아버지는 커피 대장이에요.
응.
색깔만 봐도 척척 아시거든요.
응. 근데 할아버지 좋대.
<laughs> 손주가 해줄 거 이래도 저래도 좋은 거지.
써도 좋아 그냥. 응. 아, 이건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좋아서.
뭐가 좋을까?
그렇게 말이야.
얘가 지금 궁뎅이 춤추는 거야.
아이고, 그거 보고 좋아하는구만.
응, 응, 응,
아이고, 재롱덩어리지. 아이고, 읽어.
응.
민수야, 할아버지가 부르세요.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부르면 나는 곧바로 다, 대답을 해요.
곧바로 대답을 한대.
음. 할아버지는 심심하면 놀자고 나를 부르세요. 나는 할아버지랑 노는 게 좋아요. 할아버지는 내가 뭘 하든 귀엽대요. 할아버지 이 앞에서 웃긴 표정도 짓고 시, 실룩실룩 엉덩이 춤도 추고.
지금 이게 엉덩이 춤을 추는 거야. <laughs> 할아버지 좋아하는 거 봐.
<laughs>
엄마도 좋을까?
그럼 아이고 얼마나 좋으냐 신기하지 할아버지가.
음, 음.